이제 너무 그리운데 자꾸 네가 생각나. 한때는 부담스럽던 네가 또 매일매일 눈에 보이던 네가 내가 걸린 건가 아니 낚인 건가.
방폭 갈게요, 방폭.
한 번만 더 물어봐.
아, 또 어서와.
솔직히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아, 햄버거 먹어, 햄버거. 치료 왜 올려?
말할 수 있는데 oh, 요즘 넌 바쁜가 봐. 허전해서 이러는 마음이 아니야. 난 네가 필요해.
응, 국한이 시청 감사합니다.
이러는 게 어딨어. 이렇게 널 기다리게 만들어 놓고 나서
아, 제가 왜 강퇴했냐면 스카이대 가기 위해서 공부한대. 그래서 강퇴했어, 내가. 공부하라 하고. 스카이대가 만만한 줄 아나. 해리서드님 팬 감사합니다. 음, 이거 흑두현 거, 이거. 왜 방금 방폭이야?
네 입에 붙어있던 내 이름 나만 아는 그
<laughs> 그렇지.
찾아대던 네가 그리운데 oh, 요즘 넌 바쁜가.
음, 기행 못할 것 같아. 아, 나 햄버거, 싸이버거. 지금 노바. 현재는 노바 일단. 일단 퍼펙트. 이백 퍼센트 이거 노래 진짜 좋더라 이거. 사기다 이거. 아이고 나이스 먹으시네 이거. 어 그래 미나 잘했어. 스포트 그렇지 타이밍 좋아요 좋아요. 어우 잠시만요. 중계방에 벌써 생겼네.
좋았어. 이거 엄청 잘 뽑아. 이거 퍼펙트 하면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정도 뽑아 이거. 근데 치어리더 떴나요? 기억이 안 난다 너. 치어리더 떴나?
난 스트로베리처럼 very very 상큼한 사람 워리워리 그대 주위 사람들은
M, M, 아, 나오네요. 치어리더 안 떴어? 오케이, 오케이.
밤낮이
수정해서 떴다고? 오케이, 오케이.
달리 그들은
나이스 요정. 아, 이달 오른 조합인데 요정, 요정, 후, 이달에 떠주지. 에이씨. 이달, 이게 이달 올인 조합이라서 이달 때 떠주는 게 제일 좋은데. 선달 뜨면 거의 의미가 없어, 이게. 선달에서 뜨면 거의 의미가 없어, 이게. 뭐 뜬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되겠지만 이달 때 떠줘야 돼. 나이스 특전사도 좋다. 렉이 좀 심한데 지금 불안하다. 이달 말아먹을 것 같은 느낌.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그래, 뜬 거에 감사해야지, 그래. 뜬 게 어디야. 아이, 요정 없어졌다. 그래, 이런 거, 이런 게 좋지. 선달 퍼펙트, 오케이. 지금 현재 퍼펙트요. <clears throat> 변신 한 번만 더 하자. 할 수 있겠다. 나이스, 좋아. 물약, 물약 나오죠? 오케이. 자, 스포트라이트 좋아. 왕복탄 갈 수 있으려나? 그건 무린가? 일단 뭐 이천칠백 뽑은 거에 만족할게요. 퍼펙트, 퍼펙트 이천칠백 뽑았긴 했지만 여기서 만족할게요. 그러면 오신 분 하나 추천 한 번씩만 다를 부탁드릴게요. 강아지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제발 요정 떠줘. 형.
It must be L O V
노래 왜 이리 끊겨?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낙사 안 한 거에 만족해야지.
길었던 겨우내 줄곧
스포트라이트 좋아요. M이, 아, M, M 안 떠주려나?
주고 걸음을 재촉해 걸었어.
M, M! 아, 없네요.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
와, 빠르다. 원래 이렇게 빨랐나?
보니 for me.
빠르네. 자, 변신. 변신해. 그렇지. 타임 좋다. Nice M 좋아요. 환희님 어서오세요. 가자. 방종 좀 하잖아. <laughs> 방종하자, 이제. 방종하고 싶어. 할 수 있어, 이 판. 삐리다, 가자.
여러분 채팅창 잠시 올릴게요. 삐리다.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사랑 벚꽃 말고 손에 닿지도
뭐야? 아우 좋아요.
꿈틀 바람 맘 먹고 밖에 나가도 막상 뭐 별거 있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경기 미만까지.
사랑 노래들이 너무해.
나이스. 먹었어. 안 놓쳤어. 국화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눈앞에 살랑거려.
나이스. 안 놓쳤다 이거. 아, 포탑은 안 가네요. Go! 좋아. 가자. 나이스. 좋다.
남들보다 절실한 사랑 노래 가사를 불러봐. 수많은 어른들 가운데 왜 나는 혼자만 똑같은 거리와 어제와 같은 옷차림 난 제자리인데 왜 세상은 변한 것만 같지?
솔로 좋아. 국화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누군가와 봄길을 거닐고 할 필요는 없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머물고 싶은 그런 기억을 만들고 싶어. 떨어지는 벚꽃잎도 엔딩이 아닌 봄이 시작이듯 사실은 요즘 옛날 생각이 나 걷기만 해도 그리워지니까 다시 느낄 수 있나 궁금.
아우 좋아요. 보탐. 광고탐 아니구나. 그래, 아니, 아니면 뭐 어때. 보탐. 좋아 좋아 좋아. 아 가자 제발. 방종 좀 하자. 방종 방종 방종하자 제발. 방종. 나 방종하고 싶어.
다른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음! 괜찮아 괜찮아. 한박 괜찮아. 아, 한 개 놓쳤다. 아, 괜찮아. 안 놓쳤어. 좋아. 변신. 허, 타임 좋다. 나이스. 한 개만 놓쳤어. 좋아. 위로. 그렇지. 한 번 더. 아, 괜찮아. 좋아. 가자.
방종하자, 제발. 막판이 되길 이게. B가 안 나오나, 아까부터. 광고탐인데. B가 안 나오려나? B, 아, 안 나오네. 아, 놓쳤어.
감는다. 어리고 작았던 나의
고! 좋아, 가자.
눈부시게 빛나던 추억 속에
B가 안 나오네, 아까부터. B가
너를 또 한 번 불러본다.
B가 왜 안 나오지? B 이제 나오겠죠? 나이스 블락 안 놓쳤어. B, 아, 이게 백 퍼센트 나올 거야, 이제. 백 퍼센트 나올 거야. 그렇죠. 좋아. 광고탐. 가자. 아, 나 방종하고 싶어. 방종 좀 하자. 여러분 힘을 주세요. 추천이 필요합니다. 아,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이, 별벽도 다 놓치네, 씨. 망할. 이렇게 가야지.
나이스, 물량! 나와! 놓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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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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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방종 좀 하자. 방종. 방종 좀 하자. 어, 아직 치어리더 안 떴어. 치어리더. 이 김치어리더년 안 뜨나요? 스포트라이트 타임이죠. 나이스, 좋아. 자, 변신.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지옥 완주, 일단. 아직 치어리더 안 떴어요. 아, 놓쳤. 치어리더 안 떠주려나? 그건 아니겠지. 일단 지옥은 완주했네요, 일단. 따! 시간이 너무 짧았다, 이건. 괜찮아, 괜찮아. 아직 치어리더 안 떴어. 야, 이거 너무 못했다, 이건. 제리 형님 어서오세요. 아직 노치어예요, 여러분들. 아직 치어리더 안 떴어요. 나이스. 제발 치어리더야, 나한테 힘을 줘. 이 못생긴 치어리더야. 뽀템 가겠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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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망했어, 근데. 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추천. 수수가 별로 안 올라가는데 다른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수수가 사백 개 올라가. 시청자 사천 분 계신데 사백 개 올라가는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래, 치어리더랑 요정이랑 특전사 하나도 안 썼, 안 떴어, 지금. 보호효과. 보호효과 좀 안 떠주나요? 아이고, 안 먹네. 고!
자, 스포트라이트 타이밍. Go. 치어리더 제발. 치어리더는 떠야 돼. 요정은 안 뜨면 어쩔 수 없는데 치어리더가 떠야 돼 진짜 이 판. 안 뜨면 개망인데. 하, 좋아 좋아. 우리 회장님 어서오세요. 아, 가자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치어리더! 제발! 이 못생긴 치어리더야 나한테 힘을 줘! 제발. 스포트 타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일단 현재 구천 맞아요. 치어리더가 안 떠요. 여러분들 추천이 필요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다를 부탁드릴게요. 왜 치어리더가 안 뜰까요? 나이스! 치어리더! 와우! 나이스! 어, 엄마 뭐라 하네요. 어, 조용히 해야 되겠다. 어, 눈치 보인다. <laughs> 어, 눈치 보이네요. 어, 집중해야 되는데. 눈치 보고 있네요, 지금. 스포트, 아, 타임 별로네.
수가 없죠. 이 사랑이 몹쓰지 않도록 늘 가까이 주.
아니야, 확정 아니야. 아직 안심하면 안 돼. 아니야, 확정 아니야. 후. 나이스, 물약. 아, 왜 안 먹니? 아! 아, 너무 긴장했나봐요. <laughs> 어, 존나 긴장된다. 아, 야, 특전사야! <laughs> 망할 특전사냐?
아, 아, 특전사 죽여버리고 싶다. 아, 아니, 특전사야. 아, 뭐하냐? 뭐하냐, 특전사? 뭐하냐? 아, 특전사 뭐하냐? 아, 다시 한 번 더 해야 돼. 구천칠백만인데 봐주면 안 돼요? 아, 특전사 뭐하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한 번 더 해야 돼? 아, 오케이, 한 번 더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고. 아, 아쉽네요. 레보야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진짜 특전사 죽여버리고 싶다. 아, 귀요미 민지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특전사 진짜. 멘탈 잡아. 오케이, 오케이. 멘탈 잡아. 에이씨. 구천칠백오십만 점인데, 아, 아쉽네요. 에이씨, 아깝다. 와, 특전사 죽여버리고 싶다. 와, 아우, 유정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특전사 하필 그렇게 작같이 뜨냐. 아, 진짜 특전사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뭐야, 이거. 아, 와, 개 진지 빨고 했는데. 아, 와, 어우, 냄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지옥 완주하고 체력 개 좋았는데, 진짜. 아, 구천칠백만 점. 아, 아깝다. 게임 중독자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은수, 아, 십팔 개 thank you. 아, 됐다. 게임 시작됐네요. 아, 특전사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아.
이라고 하죠.
가자, 가자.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너무 긴장했다, 근데 진짜. 아. 따라라라라라라라. 한 대 부리칠게요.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메가폰의 야채 주스 추천. 아니, 야채 주스랑 가래떡. 아, 깃털 왜 안 끼냐면 스포트라이트가 자력이 있어서 커버가 돼요, 이게. 굳이 안 껴도 되는 조합이에요. 대신 다른 것끼리가 더 멀리 가겠죠. 더, 뭐, 더 점수도 잘 나오고.
가자. 진짜 막판 하자, 이건. 제발, 일억 하자. 희망이 보였죠, 그래도. 네 대 부딪혔는데. 너무 많이 부딪혔어. 어, 그러니까 일억 확정인 줄 알았어, 나. 아. 자, 오신 분 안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인걸. 잘가, 그래, 잘가. 동심에 잘가. 따라. 아, 진짜 특전사, 진짜. 아. 특전사 망할. 개 패고 싶다, 진짜. 아. 방금 구천칠백오십만 점, 이백오십만 점 부족했었어. 아, 특전사만 아니었어도 진짜, 아, 일억이었네. 망할 특전사 진짜 죽여버려, 이씨. 특전, 레전드 특전사였다, 진짜. 특전사 레전드, 이거. 와. 빼꼼! 같이 세세한 컨트롤. 어, 그럼 뭐야. 아, 일억 못 세웠는데. 아, 씨. 와, 진짜 켠김에 일억까지다. 아, 잣됐다, 진짜. 특전사 뭐랬냐고. 특전사가 마지막에 떴는데 그 장애물을 애매하게 해가지고 <laughs> 부딪혔어. 오늘 방종 못할 것 같은데. 오늘 방종 예정 같은 거 없을 것 같아. 몇 점 찍고 구천칠백오십만 점 찍고 실패했어요. 구천구백구십만 점까지 인정. 그거는 인정해줄 것 같은데. 아. 이 단 점프 연속하는 구간 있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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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특전사가 딱 끊겨가지고 애매하게 끊겼죠. 자, 오신 분 하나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노래 제목 이거 인연 인연. 오오오 오, 부딪힐 뻔했어. 가자. 대정령님급이라고? 와, 그러면은 개 잘한다는 거잖아. 평생 방송 가나요? 나도 공부해야 되는데. 잣됐다. 아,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아, 방제 바꿀까? 공부해야 되는데. 어, 깊은 세상 어서. 편하고 그냥 방제 바꿔야 되겠다. 켠김에 일억까지라고. <laughs> 아, 지금 바꿔야 되겠다. 켠김 일억까지. 방송 켠김에 일억까지. <laughs> 고! 가자, 가자, 가자. 켠억.
응? 여러분, 다음에 할까요, 그냥? 구천칠백오십만 점인데 봐주면 안 돼요. <laughs> 집중이 안 된다. 아, 집중이 안 된다. 야, 현김의 낙사. 아, 진짜 웬만하면 하고 싶은데 진짜 시험 기간이라서, 아, 어떡하지? 아, 약속은 또 다음에 지킬게요, 그러면. 오늘 구천칠백오십으로 만족할게요. <laughs> 빠이요. 다들 쉬세요. 빠이빠이. 여러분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크리스탈 대리결제 사이트 홍보 하나만 할게요. 혹시 미성년자 분들 중에서 결제 안 되시는 분들 문상으로도 결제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결제하신 분들 추천이 깊은산속에로 하셔가지고 자마, 아, 그, 그, 어, 인증샷을 제 방송국에 올려주시면 제가 또 퀵뷰 또 따로 챙겨드릴게요. 그리고 남자 쇼핑몰, 남자 옷 사시면 낙타스타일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추천이는 영수사육팔 해주시면은 추천이 자마에 있죠. 그걸로만 해주시면 적립금 이천 원 적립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왼쪽 자막 하단에 또 웹하드 사이트 하나 있는데 혹시 또 뭐 놓친 드라마 보실 분, 또 미성년자 분들이지만 이상한 거 너무 많이 보지 말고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저 사이트. 그러면 이만 방종할게요. 빠이빠이. 아쉽다. 너무 아쉽다.